안녕하십니까. 골때녀 스탯천국 스몰토크TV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골때녀 시즌2가 최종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최종 순위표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액셔니스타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제가 여기에 트로피를 이렇게 가져다 놨어요. 트로피 사진 찾느라 많은 시간을 썼습니다. 2위는 개벤저스, 3위는 구척장신이 차지하게 되었는데 이 3개 팀이 슈퍼리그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슈퍼리그란 어떤 리그냐면 시즌1의 1, 2, 3위 팀, 불나방, 국대패밀리, 월드클래스와 함께 또 6팀이서 같은 리그를 펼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리그 이름이 슈퍼리그예요. 그래서 이 3개 팀이 슈퍼리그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4위는 어제 엄청난 경기를 보여줬던 원더우먼, 그리고 탑걸 5위, 6위는 아나콘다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순위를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 일단 이 순서들이에요. 다승, 그 다음엔 골득실, 그 다음엔 다득점입니다. 여기까지 같으면 어떻게 되느냐? 승자승입니다. 이 순서는 무엇을 따르느냐? 피파 룰을 따릅니다. 리그에 따라서는 다득점 혹은 골득실 혹은 승자승, 이 세 것 중에 순서가 다를 수도 있어요. 어떤 리그는 승자승이 우선이고, 어떤 리그는 다득점이 우선이고, 어떤 리그는 골득실이 우선이고 하는 리그마다 다르는데, 골때녀는 피파 룰을 따릅니다. 피파 룰은 여기 나와 있는 순서대로 다승, 골득실, 득점이고요. 여기에 승자승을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액셔니스타가 개벤저스와 같은 4승이지만 골득실에서 1 앞서기 때문에 우승을 차지했고요. 구척장신은 원더우먼과 똑같이 승리는 같지만 골득실에서 앞서기 때문에 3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팀 성적과 관련된 팩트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벤저스는 다득점 승자승에서는 앞섰지만 골득실이 적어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이유는 골때녀가 피파 룰을 따라서 이렇게 된 건데요. 리그에 따라서 다득점이나 승자승이 우선인 리그도 있습니다.
기존 팀 3개 팀이 모두 슈퍼리그에 진출했습니다. 최저 실점팀 3개 팀이 슈퍼리그에 진출했습니다. 탈락팀 원더우먼이 우승팀인 액셔니스타보다 1득점 많습니다. 우승팀인 액셔니스타는 시즌1 2연패, 그리고 시즌2 첫 경기인 개벤저스에 졌지만 이후 4경기를 모두 이기면서 우승했습니다. 구척장신은 기존 팀 2개 팀에 모두 졌으며 신생팀 3개 팀에 모두 승리했습니다. 원더우먼은 주명 합류 전 2경기에서 모두 졌고 10실점을 했지만 주명 합류 후에 3경기 모두 승리했으며 단 1실점 했습니다. 구척장신이 자책골 혜택을 가장 많이 입었습니다. 2골 입었고요. 특히 탑걸의 자책골은 슈퍼리그 행을 결정짓는 결승골이 되었습니다. 탑걸은 가장 많은 자책골 3골을 기록을 했으며 이 중 2골이 결승골이 되었습니다. 아나콘다는 3번의 승부차기를 했지만 모두 패배했습니다. 개벤저스는 2번의 승부차기를 했지만 모두 승리했습니다. 예, 골때녀 정규 시즌2 최종 개인 득점 순위입니다. 송소희 선수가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트로피를 이렇게 안겨드렸습니다. 송소희 선수 축하해요. 송소희 선수가 총 8득점을 하면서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 두 번째 경기인 액셔니스타와 경기를 제외한 모든 경기에서 득점을 차지했고 구척장신과 개벤저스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을 하면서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 강력한 득점왕 후보 오나미 선수는 최종 경기에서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2위를 차지했고요. 이현희 선수는 3경기를 멀티 득점을 하다가 최후 2경기를 득점에 무득점을 그치면서 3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선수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시즌2 최종 개인 득점 순위 1득점자는 9명입니다. 이 선수들에게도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득점과 관련된 팩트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트트릭이 총 3번이 나왔는데 송소희가 2번 했고 정혜인이 1번 했습니다. 송소희 2번은 모두 기존 팀인 구척장신과 개벤저스 상대로 했고요. 정혜인이 원더우먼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을 했습니다.
송소희가 원더우먼 득점의 80%를 득점했습니다. 원더우먼이 총 10득점을 했는데 그 중에 8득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더우먼 팀 득점의 80%를 혼자 득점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연희는 첫 3경기에서 멀티 득점, 매 경기 2점씩을 넣으면서 3경기 동안 6득점을 하였으나 그 이후 2경기에서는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유일하게 네 번째 경기인 4라운드에는 신규 득점자가 없습니다. 이혜정이 3득점을 기록을 했는데 모두 헤더슛입니다. 세 번째 골도 헤더슛이 아니다 기다라는 논란이 있을 수 있지만 헤더로 시작된 골 맞습니다. 시즌2의 첫 번째 득점자는 김민경 선수입니다. 김민경 선수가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시즌2의 첫 번째 득점자였지만 그 이후 무득점에 그쳤습니다. 탑걸이 단 1득점의 기록을 했는데 그 유일한 득점자는 김보경입니다. 골키퍼 아이린과 노윤주도 득점을 했습니다. 아이린은 특히 멀티 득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와일드카드 선수 중에 김보경, 노윤주는 득점을 기록을 했지만 주명 선수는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예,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정말 너무너무 아쉽게도 시즌2가 종료되었습니다. 원더우먼과 탑걸, 아나콘다 아주 아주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시즌3에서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